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1장 33절에서 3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귀한 시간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의 영으로 완전히 장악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장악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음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으며 하나님 내 소원이 이루어지며 말씀 가운데 내 소원이 이루어지며 또 내 질병이 치유받으며 마음의 답답한 마음이 해결함을 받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오늘 이렇게 이제 8월 두 번째 주일에 달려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많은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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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한 주간도 무더위가 계속되겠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처음과 끝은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처음과 끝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용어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철학자들이요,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자기 나름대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철학자들은 언제나 인생의 만물의 처음과 끝을 알기를 원했던 것이 철학자들이죠. 그래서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연구를 하고 발표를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를 쓸 당시에는요, 그리스 철학을 이어받는 헬라 철학이 왕성하게 발전되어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요, 철학적인 문제를 즐겨 논쟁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역시요, 헬라 문학과 이제 세계 여러 학문에 깊이 몰두했던 사람이 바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는 자기의 삶을 예수님에 의해서 다시 세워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만물의 처음과 끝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가 끝나지 않는 한은 처음과 끝에 대한 질문은 계속적으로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러면 문제가 뭐예요? 처음과 끝에 대한 질문인데, 이 질문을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풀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인생과 만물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모든 인생과 모든 만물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요, 만물의 윤회설을 주장합니다. 즉 그들의 주장은 존재하는 것은 시작도 끝도 없이 항상 돌고 도는 윤회의 영원한 과정 속에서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근대 돌아와서는요, 모든 만물이 가장 미세한 단세포에서 진화의 과정을 거쳐서 고등동물로 존재하게 되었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 가지 우회 학설을 강력히 반박을 하면서 만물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창조된 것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9장 6절에 보니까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오직 주님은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의 들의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의 땅 위에 만물과 바다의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30절 36절에도 보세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시고 만물에 하나님의 속성을 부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만으로 시작 타락한 우리 인간들은 본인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잃어버리면서 부패한 역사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재창조를 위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모든 존재와 가치의 위계 질서를 바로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물과 인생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믿고 우리 모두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모든 인생과 모든 만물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믿음으로 그리고 이제 증거하고 증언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인생과 만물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과 만물의 존재적 근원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섭리와 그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을 꼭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존하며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하신 바 의도대로 지으신 만물이기 때문에 만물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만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생은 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물고기와 물을 떠나 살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제 70여 평생을 살면서 그리고 목회를 한 40년 이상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바로 뭔고 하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한 시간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10분도 5분도 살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깨닫고 감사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발전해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생각이 점점 줄어듭니다. 점점 없어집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교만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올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구 곳곳이 아주 난리가 났죠. 전쟁과 또 기근과 지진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사람들 피해를 받고 이번 올여름에도 폭우 때문에 저 호남 지역에, 그 다음에 충청도 당진 서산 지역에, 또 이제 경상도 지역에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많은 사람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산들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결론은 바로 뭐냐? 우리의 모든 인간은 인생은 결국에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끝이 있다라고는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영원히 존재하는 분은 오직 그러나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실 때 그 끝도 주었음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끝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인간들은 나그네와 같은 생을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영원한 본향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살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전전주간에도 천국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마는 그 천국에서 본향에서 영원히 우리는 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세상의 끝에는 축복과 영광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공의로운 심판이 있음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평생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간 사람에게는 영원한 영광이 기다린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거역하며 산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그 엄청난 지옥에는 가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개인의 종말은 현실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살았느냐 따라서 그 말씀대로 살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종말에 대한 고난은 모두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떤 종말인가를 하는 것은 어떤 내용의 삶을 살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보세요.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처럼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와 눈물로 돌이켜 돌이켜 벌을 면한 니느웨처럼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존재의 처음과 끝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우리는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 믿고 따르면서 결국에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처음과 끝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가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든 만물의 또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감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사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